모두 환영합니다. UiPath SAP 솔루션 확장에 대해 안내해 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은 SAP Build와 UiPath가 어떻게 하나의 통합 솔루션으로 결합되어 SAP 고객이 전체 기술 환경을 자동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SAP가 조직의 중추라면 잘 찾아오셨습니다. 리드 투 캐쉬, 소스 투 페이, 설계 투 운영 같은 end-to-end 흐름을 혁신하거나 SAP 에스포하나로의 migration을 준비 중이든 공통의 두 가지 우선순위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 깨끗한 SAP 코어 유지. 둘째, 신뢰할 수 있고 확장 가능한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SAP의 솔루션 확장, Solex 프로그램과 그 가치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SAP는 Solex를 통해 우수한 소프트웨어 공급업체와 협력하여 전략적 포트폴리오 격차를 해소합니다. 이 엘리트 그룹의 파트너는 SAP native 제품과 동일한 기준을 충족합니다. UiPath가 Solex 자격을 보유한 것은 두 회사가 제품과 엔지니어링 레벨에서 통합 솔루션을 공동 개발했기 때문이며, 이제 UiPath는 SAP를 통해 직접 판매여 지원되며 조직도 완전히 통합되었습니다. 이는 제품 개발, 통합, 로드맵 조율에 공동 투자하는 전략적 파트너십을 의미합니다. 이 통합 솔루션에 이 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한 이유는 고객 요구와 실제 성공 사례에 있습니다. SAP는 자동화를 모든 혁신의 핵심으로 인식하고 전사적인 전략을 채택했으며 UiPath를 이상적인 파트너로 보았습니다. 두 솔루션을 결합하여 자동화, 아이파에스, process mining 기술을 Signavio를 통해 제공하고 있으며 이제 UiPath Task Mining으로 보강되었습니다. 양사는 enterprise급 에이전트 기능을 빠르게 발전시키고 있으며 이미 수년간 공동 고객을 위해 혁신적인 성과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자동화가 SAP 여정 전반에서 초기 migration부터 산업별 에이아이 기반 최적화에 이르기까지 핵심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SAP의 비즈니스 기술 플랫폼 비티피이 있습니다. 비티피는 SAP ecosystem 전반의 통합, 확장, 혁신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프로세스, 애플리케이션, 데이터를 단일 환경에서 통합하여 고객이 자유롭게 혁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SAP Build와 UiPath의 공동 솔루션은 비티피 전략의 핵심에 있습니다. UiPath는 비티피에 기본 내장되어 있으며 고객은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와 UiPath 플랫폼을 함께 사용하여 전체 IT 자산을 end-to-end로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Clean Core, 에스포하나 migration, 프로세스 최적화 등 어떤 영역이든 모든 시나리오를 자동화하고 혁신을 가속화할 수 있는 포괄적 toolkit을 제공합니다. 기능 설명에 앞서 여러 앱, 데스크탑 도구 및 문서에 걸친 견적에서 현금흐름 프로세스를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실제 시나리오에서는 Salesforce에서 고객 승인을 위한 견적을 생성하고 각 단계를 UiPath와 SAP Build로 자동화합니다. 고객이 견적을 승인하면 Salesforce에서 주문이 생성되고 해당 세부 정보가 SAP 에스포하나에 복제됩니다. 데모의 후반부에서는 Human in the Loop 검토가 포함된 에스포하나의 주문 잠금 해제 흐름도 살펴봅니다. SAP와 UiPath의 결합 솔루션은 동급 최고의 기능을 제공하며 기본 SAP 커넥터와 UiPath add-on 연결을 통해 간소화된 개발자 경험을 강조합니다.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UiPath는 Salesforce에서 신속하게 견적을 생성하고 고객에게 이메일로 보내 승인을 요청합니다. 그런 다음 UiPath는 메일함에서 응답을 모니터링합니다. 로봇은 문서 이해 기능을 사용하여 첨부된 문서를 읽고 고객의 서명을 확인합니다. 승인이 확인되면 로봇은 Salesforce에서 해당 주문을 생성합니다. 다음 자동화된 작업은 승인된 주문을 SAP 에스포하나에 복제합니다. 여기서는 모든 필수 데이터가 이미 준비되어 있으므로 비티피 에이피아이와 Build 프로세스 자동화를 호출하여 판매 주문을 에스포하나에 게시합니다. 에스포하나에서 주문 처리가 자동으로 시작되지만 처음에는 규정 준수 검토를 위해 주문이 차단됩니다. 규정 준수를 유지하려면 판매 실행을 진행하기 전에 주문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이 예제에서는 신용한도 규칙으로 인해 주문이 보류된 상태이므로 SAP Build 자동화가 에스포하나에서 차단된 주문을 식별합니다. 그런 다음 UiPath Action Center에서 작업을 검토자에게 할당합니다. 주문이 승인되면 마지막 단계에서 SAP 에스포하나에서 잠금을 해제합니다. 전체 시퀀스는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에 의해 orchestration되며 필요한 UiPath workload를 원활하게 호출합니다. 실행 결과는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 내의 모니터링 탭뿐만 아니라 UiPath Orchestrator에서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는 지속적인 개선 분석을 위한 풍부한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므로 영업 주문 프로세스 소유자는 자동화를 언제 어디로 확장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프레젠테이션으로 돌아가서 앞서 언급했듯이 UiPath와 SAP Build 결합 솔루션은 정말 독보적입니다.
모든 기능이 원활하게 함께 작동하도록 통합 환경을 설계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공유 기반이 BTP 하위 계정을 SAP Cloud Identity Service와 연계합니다. 이 아키텍처는 single sign-on, 일회성 역할 및 그룹 구성, 보안 proxy 통신을 지원하며 각 구성 요소는 native SAP 제품과 동일한 표준으로 인증되었습니다. SAP Build는 UiPath가 완전히 내장된 중앙 디자인 캔버스 역할을 합니다. 클릭 한 번으로 UiPath Studio를 실행하여 모든 artifact가 동기화된 상태로 BPA workflow 내에 단계로 표시되는 고급 자동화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비피에이에서 배포하면 UiPath 측에서 버전 관리, packaging 및 release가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Runtime 동안 비피에이는 UiPath 자동화가 포함된 workflow를 orchestration하여 실시간 상태와 UiPath Orchestrator를 통한 세부 로그 및 대기열 metric에 대한 one-click access를 제공합니다. SAP 작업센터는 비즈니스 사용자를 위한 허브로 UiPath 자동화를 통해 생성된 모든 승인 또는 유효성 검사는 작업센터 받은 편지함으로 바로 도착합니다. 이 환경에서는 최첨단 지능형 문서 처리, 업계 최고의 자동화, 작업 수준 insight를 통해 SAP Signavio를 강화하는 UiPath Task Mining, 그리고 무엇보다도 간접 라이선스 비용이 없는 UiPath의 차별화 요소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통합이 기본으로 제공되므로 SAP 시스템을 통한 자동화에 추가적인 디지털 액세스 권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통합 환경을 구현하기 위해 수년간의 공동 계획, 아키텍처, 개발 및 인증에 투자했습니다. 명확히 말하자면 우리는 API 커넥터를 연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보안 게이트웨이를 구축하고 양쪽에서 소스 코드를 수정하여 SAP 고객이 그 부분의 총합보다 더 큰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초 작업이 완료되었으니 이제 짧은 제품 둘러보기를 통해 이러한 원활한 환경을 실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데모에서는 주요 데이터를 추출해야 하는 송장부터 시작하여 구매에서 결제까지의 시나리오를 위해 UiPath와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 간의 통합을 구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UiPath 문서 이해 기능이 사용됩니다. 정확성을 보장하기 위해 추출된 데이터는 사람 reviewer에게 전달됩니다. 검증 후 의사 결정 부서에서 인보이스 합계를 확인하여 사전 정의된 임계값을 초과하면 추가 승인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진행합니다. 마지막 단계에서는 확인된 정보를 시스템으로 전송하여 결제를 trigger합니다. 이제 디자인 시간 환경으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SAP Build 로비에서 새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만듭니다. 다음 화면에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선택하고 프로젝트 이름을 지정합니다. 로드되면 첫 번째 프로세스를 구매 대금 결제라고 합니다. 초기 작업 중 하나는 trigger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하기 위해 기본 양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식이 제출될 때마다 자동화가 실행됩니다. 양식을 디자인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작업 담당자, 회사 코드, 파일 이름의 세 가지 필드를 추가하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살펴보겠지만 지금은 프로세스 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프로세스를 완료하려면 인보이스를 처리할 UiPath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자동화를 선택한 다음 아직 artifact가 없으므로 빈 자동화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SAP Build 자동화 또는 UiPath 자동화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UiPath 문서 이해를 사용하므로 후자를 선택하고 이름을 송장 추출로 지정한 다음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Artifact가 생성되면 Embedded UiPath Studio 옆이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 내에서 열립니다. 개발자가 단일 캔버스에서 작업 자동화를 더 넓은 프로세스의 맥락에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먼저 파일 이름을 캡처할 입력 인수를 정의하고 송장 번호, 총액 및 결제 조건에 대한 출력 인수를 정의합니다. 스튜디오 옆 캔버스에서 파일 또는 폴더 가져오기 활동을 추가하여 OneDrive에서 인보이스를 검색합니다. 상위 폴더를 선택한 후 파일 이름 인수를 사용하여 특정 인보이스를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 문서 데이터 추출을 추가하여 송장용 기본 제공 ML 모델을 활용하여 송장을 UiPath Document Understanding으로 보냅니다. 유효성 검사 작업 생성 및 대기 활동을 삽입하여 사람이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출된 값을 출력 인수에 할당하면 UiPath 자동화에서 SAP 프로세스로 데이터가 다시 흘러들어갑니다. 진행 상황이 계속 저장되므로 언제든지 SAP Build 프로세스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력 및 출력 인수를 UiPath 자동화 단계에 매핑합니다. 초기 양식 트리거를 선택하면 해당 출력 변수가 표시되며 이 변수는 UiPath 자동화의 입력으로 전달됩니다. 반대로 자동화는 앞서 정의한 출력을 노출합니다. 후속 단계에서는 조건을 평가하여 인보이스 금액이 임계값보다 낮으면 자동으로 승인되고 그렇지 않으면 승인 결정 규칙으로 routing됩니다. SAP Build 프로세스 자동화를 사용하면 정교한 의사 결정 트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예에서는 의사 결정 테이블이 다양한 시나리오를 관리하며 필요에 따라 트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Workflow를 완료하려면 승인 양식을 생성하고 UiPath Document Understanding에서 추출한 변수를 공급합니다.
인보이스가 자동 또는 사람에 의해 승인되면 SAP Build 자동화가 데이터를 SAP 에스 사 에이치에이에 게시합니다. 개발이 완료되면 SAP Build에서 Release를 클릭하여 프로세스를 release합니다. 그 후 배포를 클릭하고 환경을 선택하면 UiPath Studio Lab에서 workflow를 개시하는 작업이 자동으로 처리됩니다. SAP Build에서 프로세스를 release하면 해당 환경 및 프로젝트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되고 UiPath 프로세스도 release됩니다. 자동화를 시작하려면 트리거를 클릭하고 브라우저에서 생성된 양식 링크를 엽니다. 입력 데이터를 입력한 후 제출을 클릭합니다. 이제 모니터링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모니터링 탭에서 프로세스 workflow instance 또는 자동화 작업을 열 수 있습니다. Workflow instance를 선택하면 프로세스가 실행 중임을 보여줍니다. 로그 섹션을 확장하면 실행된 각 구성 요소에 대한 자세한 insight를 확인할 수 있으며 UiPath 단계는 고유한 아이콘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동화 작업 대시보드를 열어 인보이스 추출 작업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에서 UiPath에서 열기를 클릭하여 필요한 경우 더 자세히 조사합니다. 작업이 UiPath 작업 센터에서 작업을 대기 중이므로 실행이 일시 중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액션 센터 작업에서 문서 이의 추출 결과를 검토합니다. 작업을 제출하면 SAP 작업 센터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되어 완료를 반영합니다. 과제를 간과하지 않도록 UiPath 액션 센터는 새 작업이 발행될 때마다 주제별 전문가에게 이메일을 보내기도 합니다. 모니터링으로 돌아가면 프로세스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송장 금액이 임계값 미만이었기 때문에 SAP Build 자동화가 데이터를 SAP 에스 사 에이치에이에 직접 게시했습니다. 기능 데모가 완료되었으므로 프레젠테이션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SAP 비즈니스 기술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UiPath와 SAP Build의 결합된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